자, 이번 시간은 좌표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일단 관- 좌표계라고 하면 일종의 기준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누구 기준에 따라서 보이는 뭐 X축, Y축 혹은 시간이 달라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결국에 관- 좌표계라는 건 누구 입장에서 보냐에 따른 그런 일종의 그 사람들만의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관성 좌표계는 말 그대로 관성이니까 어, 우리 보통 관성이라고 하면 이제 흔히 말해서 힘이 존재하지 않을 때, 힘이 존재하지 않으면 결국 얘는 등속도 운동한다. 다시 말하면 정지한 애는 정지해 있고 움직이는 애는 계속 움직이기로 한다. 이걸 우리 관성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렇죠. 이 관성 좌표계는 등속 운동하는 사람 입장에서의 좌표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A라는 사람이 이제 엘리베이터 같은 걸 타고 등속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제 이거를 이제 A 입장과 B 입장에서 A의 운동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A 입장에서 본인은 이제 자기 자신이 이제 정지해 있다고 생각을 하겠죠. 하지만 B 입장에서는 등속 운동한다고 생각할 거예요. 브이 제로의 속도로 위로 움직이는. 그러니까 이상한 거 없죠. 그럼 A에 작용한 힘을 모두 말해보면 A 본인은 정지해 있어요. 그 말은 모든 힘을 다 더했을 때 영이 나올 겁니다. 이제 어떤 이유냐면 이제 이제 지구 지표면상이 있으면 얘 같은 경우는 아래로 일단 중력 작용할 거고요. 그리고 윗방향으로 수직항력 작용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정확히 같아서 영이 되는 이런 상황일 거고요. B가 보기에도 A는 지금 등속 운동하고 있으니까 얘가 갖고 있는 모든 힘을 더했을 때 영이라고 이제 해석을 할 거예요. 똑같이 B가 보기에도 중력이 아래로 작용할 거고요. 그리고 위로는 수직항력이 작용할 거다. 어, A가 본 A의 중력 그리고 B가 본 A의 중력은 그 크기가 같을 거니까 얘네들이 같을 거고요. 얘네들도 같겠죠. 그래서 영 이렇게 나올 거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B는 이제 위로 올라간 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움직이는 경우에요. 그때 이제 A 입장에서의 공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B가 봤을 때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제 이걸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일단 A가 공을 계속 들고 있다면 A가 보기에는 계속 들고 내 앞에 가만히 있는 거니까 A 입장에서 공은 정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이제 공의 속력을 물어봤어. 하지만 B가 보기에는 A와 같이 그리고 여기는 이 수레와 같이 브이 제로의 속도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브이 제로의 속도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A가 공을 놓아버리면 그때 공의 궤적을 살펴볼게요. A가 보기에는 공을 놓으면 그냥 내 발밑으로 쭉 떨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자유낙하하는 것처럼 보여요. 밑으로 떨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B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이냐면 여기서 공을 놓으면 얘가 어, A 입장에서 내 발밑에 떨어진다는 건 근데 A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A가 앞으로 요만큼 가죠. 그러니까 공은 실제로 이 궤도를 따라 움직인 걸로 보일 거예요. 다시 말하면 포물선 궤도를 따를 겁니다.
이런 식으로 휘는 거겠죠. 그럼 이제 A가 놓았을 때 공에 작용한 힘을 생각해 보면 A 입장에서는 자유낙하예요. 다시 말하면 아랫방향 점점 속도가 증가하면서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중력을 작용하니까 어, 중력이 작용하고요. 이 중력 때문에 등가속도 운동을 합니다. 어, B도 사실 포물선 운동이지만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초기 속도는 갖고 있고요. 초기 속도가 브이 제로지만 얘는 이제 아랫방향으로 점점 가속하는 운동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B 입장에서도 작용한 힘은 중력 하나고요. 이 중력 덕분에 등가속도 운동을 합니다. 다만 차이는 있다면 얘는 초기 속도가 영이니까 브이 제로가 영이니까 자유낙하하는 것처럼 보이고요. 다시 말하면 이제 수직 밑으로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고, 얘는 초기 속도가 있어요. 얘가 있기 때문에 결국 앞으로 움직이면서 아래로 떨어지는 포물선 운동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죠. 그래서 관청좌표계 관찰자들, 다시 말하면 등속도 운동하는 사람들끼리 어떤 현상을 관측하면 그 사람들의 물리법칙은 동등하게 작용합니다. 이게 사실 그 특수상대성 이론에서도 나왔었죠. 그 동, 그 뭐지? 아인슈타인이 특수상대성 이론할 때 크게 두 가지 가정했잖아요. 하나는 빛의 상대속도는 누가 봐도 같다. 그 빛이 누가 봐도 광속 불변의 법칙. 그거 하나랑 또 하나는 어, 그, 그 상대성 이론이라고 부르죠. 그러니까는 어, 서로 관성좌표계일 때 물리 법칙은 동등하게 작용한다. 이제 그 얘기를 지금 다시 한번 얘기를 한 거에 불과합니다. 어, 그 다음 거 이제 한번 볼게요. 이제, 이제 좀 이제 비교하기 위해서 밑에 거, 앞에 거를, 위에 걸 한번 더 한 건데, 비관성 좌표계는 말 그대로 관성이 작용하지 않는 상황. 다시 말하면 가속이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가속 운동하는 좌표계에서 보는 상황입니다. 이제 에이 제로부터 한번 얘기해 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똑같이 이제 A, B인데 이번에는 A가 엘리베이터 타고 위로 가속 운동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A는 어떻게 운동하고 있는가? 근데 A 입장에서 본인은 그냥 엘리베이터에 계속 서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A 입장에서는 정지하고 있어요. 하지만 B가 보기에는 위로 가속 운동하고 있습니다. A가 어떤 운동하는 거예요? 근데 본인은 정지한다고 생각을 할 거고 B는 가속 운동하고 생각, 생각할 거고요. A에 작용하는 힘을 살펴보면 B 입장에서는 모든 힘을 다 더하면 이게 엠에이 제로가 나올 거예요. 윗방향으로. 왜냐하면 실제 B가 보기에는 위로 가속 운동을 하고 있으니까. A, 지금 A가 이 엘리베이터 타고 위로 가속 운동 같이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느낄 거예요. 그 말은 다시 생각해 보면 음. 다시 한번 한번 써보죠. 자, 그러면 이거를 다시 써보면 B 입장에 작용한 힘을 모두 써보면 일단 중력 작용할 거예요. 중력은 아랫방향일 거예요. 그리고 윗방향 뭐가 작용할 거냐면 수직항력 작용할 겁니다. 그러면 B 입장에서 이거 외에는 다른 힘은 생각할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엠에이 제로 윗방향이 될 겁니다. 다시 말하면 수직항력이 더 크다는 거예요. 윗방향 성분 이게. 그래서 얘는 위에 성분이 더 크니까 위로 가속운동을 한다. 이게 이제 B 입장에서는 굉장히 물리적인 사고 과정인 거죠. 하지만 A는 좀 다르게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A 입장에서는 모든 힘을 다 더하면 영 나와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난 정지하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일단 A 입장에서도 자기는 중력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수직항력도 생각해요. 땅이 받쳐주고 있으니까 제가 서고 있, 서 있겠죠. A가. 근데 이거 두 개의 힘만으로는 영이 안 돼요. 왜 영이 안 되냐면 어, 아까 위에 또 중력과 수직항력은 누가 보던 간에 그 힘의 크기는 같을 거니까. 근데 이거 두 개만으로는 영이 안 됩니다. 다시 말하면 미지 힘이 하나 더 필요해요. 우리가 모르는 어떤 힘이 하나 더 있어서 이 힘 때문에 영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힘을 뭐라고 부를 거냐면 이 힘을 뭐라 부를 거냐면 어, 관성력이다 부를 거예요. 다시 말하면 어, 가속운동 때문에 생긴 가상의 힘이에요. 누구만 느끼냐면 A만 생각해야 되는 힘입니다. B는 관성력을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 힘이 정확히 얼마냐면 사실 이거 두 개가 얼마냐면 엠에이 제로 윗방향이죠. 위에서 했으니까 이 관성력은 엠에이 제로로 아랫방향이어야 정확히 딱 영이 될 겁니다. 그래서 관성력 방향은 이제 나중에 딴 것도 해보겠지만 이 관성력의 크기는 어, 실제 가속 운동하는 그 가속도 곱하기 질량, 그리고 가속도 방향의 반대 방향입니다. 지금 위로 가속 운동하고 있죠. 이렇게. 그때 A가 받는 관성력은 아랫방향으로 자기의 질량 곱하기 에이 제로만큼 받는 이렇게 힘을 관성력이라 부르고요. 그거는 A만 느끼는 거다 라고 생각이 좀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연습 삼아 해볼게요. 수업 시간에 이걸 좀 더 강조했던 것 같은데 물론 다 똑같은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여러 가지 상황을 할 겁니다. 지금 이 버스도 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또 엘리베이터, 그리고 이번에는 원판까지 이렇게 총 어, 세 가지를 더 할 거예요. 다 중요한 거니까 한번, 그러니까 다 중요한 건데 해석하는 방법이 다 똑같아요. A 입장에서 한번 해보고 B 입장에서 해보고 한번 해볼게요. 어, 버스 손잡이 이겁니다. 이게 어떻게 움직이냐. A 입장에서는 뭔가 A 입장에서 A, B 둘 다 물리를 할 줄 아는 애인데 A가 보기에 뭔가 이해할 수는 없지만 희한하게 쟤는 기울어져 있어요. 그거는 A가 보든 B가 보든 다 기울어져 있는 걸로 보이겠죠.
A 입장에서 이해할 수는 없지만 제가 원래는 중력만 생각했을 때 아랫방향이어야 될 것 같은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얘가 기울어진 채, 이렇게 기울어진 채 정지하고 있다고 생각할 겁니다. 왜냐하면 계속 내 눈앞에 이만큼의 거리만큼 떨어져서 그냥 가만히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정지하고 있다고 생각할 거고요. A 입장에서는. B 입장에서는 이유는 모르겠으나 이렇게 기울어진 채, 이렇게 기울어진 채 앞으로 가속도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방향으로. 왜냐면 버스가 앞으로 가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버스 손잡이에 작용한 힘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일단 A 입장에서는 어떻게 볼 거냐면, 어, 잠시만요. A 입장에서는 이렇게지. 이렇게 쓰면 이렇게 각도. 아, B를 먼저 할게요. B를. <laughs> B를 먼저 하겠습니다. 어, 세타. 이렇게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일단 이런 상황이 실제로 있냐? 그러면 실제로 있습니다. 언제 상황이면 이 경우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타-, 쉽게 말하면 급출발할 때, 어, 버스가 멈춰있다가 갑자기 뿡 출발하면 사람 몸도 그리고 다 뒤로 밀리잖아요. 그래서 그 상황을 연출할 수 있고요. 혹은 뒤로 가고 있다가 갑자기, 어, 브레이크를 밟으면 그때는 뒤로 이제 상상을 해보세요. 뒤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브레이크 밟아. 그럼 제 몸은 뒤로 더 쏠리는 현상이 일어나겠죠. 그러니까 둘 다 가속도가 앞인 상황. 물론 앞으로 움직이면서 앞으로 가속도일 수 있고요. 그럼 이때는 점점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점점 빨라지는 상황이고, 뒤로 움직이는데 가속도 앞이야. 그럼 점점 느려지는 거죠. 대신 뒤로 움직이면서 느려지는. 결국에 가속도 방향은 다 똑같을 때, 그때 여기 있는 이 손잡이는 어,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B 입장부터 일단 생각을 해보면, 일단 얘는 무슨 힘이 작용할 거냐면 장력 작용할 거예요. 장력. 자, 그리고 B 입장에서는 중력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합력 방향 어딜까요? 잘 생각해보면 B 입장에서는 이거 두 개의 힘 말고 다른 힘을 생각할 수가 없거든요. 얘도 이제 물리를 하는 친구야. 나름 물리를 잘하네요. 그러면 이거 두 개의 힘 말고 뭔가 염력 이런 거 생각할 수 없거든요. 그럼 이거 두 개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거 생각해보면 이 장력을 두 개로 구분해요. 요방향 성분과 요방향 성분. 근데 실제로 B 입장에서는, 여기 B 입장에서는 어, 아까 위에서 했지만 B 입장에서는 어, 앞으로 요만큼 가속 운동을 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속도, 이, 이건 살아있어야 돼요. 다시 말하면 얘는 이렇게 상쇄되고 얘만 남아있으면 정확히 얘는 어, 엠에이 제로라는 가속도로 앞으로 움직인다라고 주장할 수 있어요. 그래서 B 입장에서는 이 장력과 이 중력, 그러니까 B 입장에 작용하는 힘이 이거 두 개밖에 없습니다. 두 개밖에 없고요. 이 두 개에 의한 알짜힘이 이 방향이에요.
그래서 결국 얘는 이 방향으로 가속 운동을 한다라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근데 A 입장은 좀 상황이 달라요. 왜 다르냐면 일단 A 입장에서는 똑같이 장력 작용할 거고요. 그리고 중력 작용이에요. 근데 A는 나는 어쩐다고 보는 거냐면 정지하고 있는데 내 눈앞에서 멈춰 있어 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장력과 중력만 따져보면 알짜힘 방향이 B 입장에서 얘기했지만 이 방향입니다. 이게 지금 장력 더하기 중력이에요. 그럼 이거 두 개만으로는 영이 안 됩니다. 지금 정지하고 있으니까 결국 다 더한 힘이 영 돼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만 보면 영이 안 되니까 정확히 정확히 이거와 반대되는 이런 힘이 하나 있어야 돼요. A 입장에서는 이래야만 말이 돼요. 저 손잡이가 멈춰 있다는. 그러니까 이 힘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는 A만 보이는, 다시 말하면 가속 운동하고 있는 사람만 느끼는 힘이라서 이거 우리는 관성력이다 이렇게 부를 거예요. 그, 그 크기는 얼마냐면 정확히 이거랑 같아야겠죠. 정지해야 되니까. 근데 아까 이게 얼마였냐면 어, 엠에이 제로였어요. 여기서 맞았지만 그 결국에 관성력도 엠에이 제로, 방향은 왼쪽 방향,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번만 더 정리를 해보면 A가 보기에는 어, 장력 작용하고요. 중력 작용이에요. 근데 이것만으로는 A 입장에서는 모든 힘을 기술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거 두 개만 있으면 어, 손잡이는 앞으로 가야 되니까 두 개, 이 두 개의 힘의 합력이 오른쪽 방향이잖아요. 그러니까 A가 보기에는 이 힘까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관성력이 있어야 되고요. 결국 알짜힘 얼마냐? 이거의 알짜힘은 알짜힘은 영인 상황이죠. 그러니까 알짜힘은 따로 표시할 필요가 없어요, 이 경우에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두 가지 상황이 다르다. 이거는 B 입장, 요거는 A 입장. 왜냐면 A가 보기에 저 손잡이는 정지하고 있고요. A 보기에는 앞으로 가속 운동하고 있으니까 B가 보기엔 엄연히 다르게 그림이 해석이 될 겁니다. 자, 똑같은 내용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 상황이에요. 어, 뭔가 좀 복잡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데 각자의 입장에서 한번 얘기를 논해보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 경우입니다. 이것도 비슷하니까 한번 해볼게요. 어, 용철 진자의 운동 상태입니다. A는 이거 지금 타고 있고요. 지금 B는 밖에서 보는데 원래대로 하면 여기서 멈춰 있어야 되는데 얘가 위로 가속하니까 얘가 쭉 늘어난 상태로 여기서 멈춰 있어요. 여기서 지금 멈춰 있는 상태예요.
누가 보기에? A가 보기에. 왜냐면 같이 가속 운동하고 있으니까 A가 보기에 B가 저렇게 늘어난 상태로 늘어난 상태로 정지하고 있다. 그래서 A가 보기에는 A 입장에서는 정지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고요. B 입장에서는 늘어난 상태로, 그러니까 늘어난 상태로 B 입장에서는 늘어난 상태로 저 공이 어쩌고 있냐면 위로 가속 운동하고 있어요. 에이 제로로 가속 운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를 어떻게 돼야 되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죠. B 입장에서는 B 먼저 할게요. B 입장에서 일단 용천이 늘어나 있으니까 위로 탄성력 받아요. 저 공은 탄성력 받아야 돼요. 그리고 중력도 받을 겁니다. 중력은 아랫방향이죠. 근데 둘 중에 누가 더 크냐면, 근데 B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는 이거 두 개밖에 없는데 누가 더 크냐면 탄성력이 더 커야 돼요. 왜냐하면 B가 보기에 위로 움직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결국 F는 엠에이 제로 윗방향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A는 좀 상황이 다릅니다. A가 보기에는 어, 물론 늘어나 있으니까 탄성력도 있다고 말해야 돼요. 그 늘어난 건 누가 봐도 똑같이 늘어났다고 길이가 똑같이 보일 거니까 이 크기, 이 크기는 같을 겁니다. 이 탄성력과 이 탄성력은 같을 거예요. 왜냐하면 늘어난 길이가 똑같을 거니까. 그리고 중력도 받을 거예요. 아랫방향으로. 근데 여기서도 A든 B든 저 공의 질량은 똑같을 거니까 결국 중력도 똑같다고 주장을 하겠죠. 근데 이거 두 개만 가지고는 영이 안 돼요. 힘이. 왜냐면 밑에 말했지만 요만큼이 남아있습니다. 근데 A 입장에서는 A 입장에서는 정지하고 있으니까 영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어떤 힘이 하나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이거를 관성력이라고 불렀고요. 힘 방향을 따져주면 지금 얘네 둘이 더한 게 윗방향이라고 했으니까 결국 얘네 둘이 더한 게 윗방향이니까 얘는 아랫방향으로 힘이 작용해야겠구나. 그 크기는 정확히 엠에이 제로로 해야겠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야 영 될 거니까. 왜냐면 얘네 둘이 더한 게 딱 요거라서. 그래서 이 경우도 어, 이 공은 이 공은 A 입장에서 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가속도 운동의 반대 방향으로 관성력이 작용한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관성력은 타고 있는 사람, 같이 가속 운동하고 있는 사람만 느끼고 방향은 가속도 방향의 반대 방향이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마지막 하나만 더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용철 진자의 운동 상태입니다. 얘가 지금 상황을 보면 가운데 용철이 묶여 있고요. 어, R만큼 있고 이만큼 늘어난 상태에서, 그러니까 궤도 반지름 따지면 R이고요. 원래 용철 길이에서 늘어난 길이는 엑스 제로라고 했을 때 이 상태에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도 같이 빙글빙글 돕니다. 원판을 중심으로.
그럼 A가 보기에는 같이 돌고 있으니까 A가 보기에는 어 이제 한 이렇게 생각하겠죠. 요만큼 떨어진 공이 계속 돌고 있, 있습니다. 근데 내가 보기에는 같이 돌고 있거든요. 같이 돌고 있으니까 저만큼 떨어져서 그냥 계속 내 눈앞에 있는 거예요. 같이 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A가 보기에는 정지하고 있어요. 하지만 B가 보기에는 어, 궤도 반지름이 얼마인? 궤도 반지름이 R인 상태로 원운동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면 B가 보기에는 얘가 원운동하고 있으니까 뭐가 필요하냐면 구심력이 필요해요. 구심력, 구심력의 힘 자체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이 구심력 역할을 하는 애가 있어야 돼요. 근데 B가 보기에는 딱 적당한 애가 있어요. 누구냐면 얘죠. 그러니까 늘어났으니까 얘는 탄성력을 이쪽으로 작용할 거예요. 탄성력이 마침 딱 중심 방향이야. 그러니까 얘가 구심력 역할을 하겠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다시 말하면 B 입장에서는 저 물체에 작용하는 힘이 케이엑스 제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고요. 왜냐면 이게 탄성력이니까 이게 곧 구심력 역할을 하는구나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엠에이 제로겠구나. 네. 보통 구심가속도는 어떻게 말하냐면 R분의 V 제곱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뭐 이런 관계식을 하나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A가 보기에는 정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모든 힘을 다 더했을 때 영 나와야 돼요. 자, 그런데 A가 보기에도 탄성력이 늘어나지 않았다고 주장하기 애매해요. 왜냐면 늘어난 건 확실한 거니까. 그러니까 A 입장에서도 뭐는 있냐면 탄성력이 있어요. 누구 방향으로 하냐면 구심 방향으로. 그러니까 지금 딱 저 그림 상황에서는 왼쪽 방향으로 있는 거죠. 근데 이것만 가지고는 영이 안 돼요. 다시 말하면 다른 힘이 뭔가가 필요해. 그래서 우리는 이걸 관성력이라 부르고요. 이 방향이 어느 방향이냐면 저 사진에서는 오른쪽 방향 그림은, 그리고 이게 근데 얘가 계속 돌 거니까 결국 항상 어느 방향이냐면 이 탄성력의 반대 방향이에요. 항상 탄성력의 반대 방향. 이건 좀 더 엄밀하게 말하면 탄성력은 지금 항상 원의 중심 방향이거든요. 다시 말하면 구심의 반대 방향. 그러니까 감이 오시죠? 구심에서 반대야. 다시 말하면 원래 중심에서 멀어져야 돼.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그 유명한 원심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이죠.
그래서 관성력 중에 특히 유명한 <laughs> 이게 원심력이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주의할 점은 밖에서 본 B 입장에서는 이 원심력이라는 단어는 절대 사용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없는 힘이거든. 그냥 탄성력이 곧 구심력이다. 이걸로 충분히 저운동이 해석이 돼요. 하지만 A가 보기에는 그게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A가 보기엔 정지하고 있어야 되니까 탄성력 외에 다른 힘이 있어야만 얘가 알짜임이 영이 되는 상황이라서 A만 원심력을 다뤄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물론 그 크기는, 이 원심력의 크기는 정확히 얘가 영 돼야 되니까 이거랑 똑같아야 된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비관성계 좌표계 관찰자는 운동을 해석하기 위해서는 관성좌표계 관찰자는 확인할 수 없는 힘이 하나 필요합니다. 그 힘을 우리는 관성력이라고 부른답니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다. 여기까지 할 테니까요. 잘 공부하시고, 밑에 있는 건 코리올리 관련된 힘이에요. 이거는 수업 시간에 한번 언급은 했는데 혹시 시험 문제에서는 빠졌습니다. 그러니까는 시험 문제를 위해서는 공부 안 해도 되지만 그래도 이거에 대해서 뭔가 공부하고 싶다라는 친구는 나중에 질문 하나 딱 찾아오세요. 아, 그리고 이거 영상을 일부러 넣어놨는데 안 보여줬네요. 이거, 이거 가져와서 어, 관성력 직접 보여주려고 이제 이거 그때 거기서 찍은 거죠. 그 엘리베이터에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재생. 재생.
갑니다.
얘가 지금 위로 가속하고 있어요. 일 층에서 출발해서. 그래서 순간 이게 질량이 늘어났다면 이제 등속이니까 원래대로.
등속운동
그리고 이거는 지금 감속하고 있어서 반대로 줄어드는 이제 이런 상황입니다.
잠깐 줄어들죠.
어, 수업 시간에도 충분히 설명했으니까 한 번 더 확인해서 보세요. 여기까지 할게요.